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십오 년 전에 이론적으로 확립했던 Cross Pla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버는 상속 콘스탄트 김의 Cross Plan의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오십오 세 되신 부친께서 현재 자산이 이십억 원입니다. 배우자하고 자녀 한 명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상속세는 오천만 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삼십 년 후에 자산가치가 매년 사 퍼센트씩 상승한다고 가정해보면 놀랍게도 삼십 년 후에는요, 상속재산은 육십오억 원으로 늘어나고 상속세는 십억 원을 부담해야 됩니다. 이때는 부담스럽지 않을 수가 없겠죠. 그렇다면 나중에 상속세 부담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어느 정도 사전 증여는 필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부친께서는 증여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증여세 부담도 싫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사전 증여를 하지 않는다면 삼십 년 후에는 상속세 십억 원을 반드시 부담해야만 합니다. 그리고요, 자산이 더 많은 경우에는 더 많은 상속세를 부담해야 됩니다. 백억 원이 될 수도 있고요, 이백억 원이 될 수도 있겠죠. 이것은 절대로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요, 증여도 하고 싶지 않다. 그러나 미래의 상속세에 대해서는 대비할 필요가 있다. 이랬을 때는요, 미래의 상속세 납부 제한을 미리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만들까요? 바로 자기가 사망했을 때 사망보험금을 받아서 상속세로 납부하게끔 가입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바로 사망했을 때 사망보험금을 지급하는 종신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억 원의 사망보험금에 가입을 합니다. 그랬을 때 삼십 년 후에 사망을 하게 된다면 십억 원의 사망보험금을 받게 되겠죠. 그러면 그 돈으로 상속세를 납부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십 년 후에 벌어질 상황에 대해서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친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상속재산은 육십오억 원이고요. 상속세는 십억 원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배우자 상속공제를 삼십억 원을 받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배우자는 삼십억 원의 상속재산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사망보험금도 십억 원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돈으로 상속세를 대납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상속한 결과 자녀는요, 상속세 납부 없이 삼십오억 원의 상속재산을 수령할 수 있고요. 모친께서는요, 삼십억 원의 상속재산을 받고 그리고 사망보험금 십억 원을 받아서 상속세를 내고 자신의 고유재산 십억 원까지 합쳐갖고 사십억 원의 재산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런데 부친이 돌아가시면서 배우자 공제 삼십억 원을 받다 보니까 모친의 재산이 늘어났습니다. 그렇다면 모친께서는요, 십 년 후에 상속 발생 시 상속세는 어느 정도나 증가할까요? 모친의 상속재산도 매년 사 퍼센트씩 상승한다면 십 년 후에는요, 육십억 원이 되고 상속세는 배우자 공제를 받지 못하다 보니까 무려 이십이억 원이나 됩니다. 그런데 모친께서도 상속세 납부 제한이 없으므로 사전에 부친과 마찬가지로 종신보험을 서로 가입해서 상속세를 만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부친께서는요, 사망보험금 십억 원에 종신보험에 가입하고 모친께서는 사망보험금 이십이억 원에 가입을 해야만 되겠습니다. 그런데 종신보험을 가입할 때는요, 가입을 잘해야 됩니다. 잘못 가입한다면은 사망보험금도 상속재산에 포함돼서 상속세를 과세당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계약자 피보험자가 부친이고요, 수익자가 상속인이다. 이랬을 때는 나중에 돌아가셔서 받는 사망보험금도 상속세 과세 대상이 됩니다. 따라서 십억 원을 받는다 그러면 십억 원도 상속재산에 포함해서 상속세를 부담하니까 굉장히 불필요한 비효율적인 가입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가입해야지 비과세 혜택을 볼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가입하면 되겠습니다. 계약자하고 수익자하고 동일인이고요. 그 다음에 피보험자가 다른 사람입니다. 따라서 이 두 사람이 달랐을 때는 그 받는 사망보험금은 전부 다 다 비과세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만족스러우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바로 종신보험에 가입해서 사망보험금을 비과세로 받기 위해서면 계약자하고 피보험자가 달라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십오 년 전부터 부부가 가입할 때 Cross Plan이라고 하는 이론을 정립시켜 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입하면 되겠습니다. 계약자가 아내이고 피보험자가 남편입니다. 그 다음에 수익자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입한다면 나중에 남편이 돌아가셨을 때 사망보험금을 비과세로 아내가 받을 수가 있고요. 또 반대로 이번에는 남편이 계약자고 피보험자가 아내입니다. 그리고 수익자는 남편이 되겠죠. 이랬을 때도 마찬가지로 아내가 돌아가셨을 때 사망보험금은 남편이 수령해서 비과세로 상속세를 납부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Cross Plan으로 부부가 가입한 다음에 시뮬레이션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런 상태에서 부친께서 먼저 상속이 발생됐습니다. 먼저 돌아가셨죠. 이랬을 때는 당연히 모친께서 사망보험금을 비과세로 수령한 다음에 상속세를 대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돌아가신 부친께서 보유하고 있는 종신보험이 있잖아요. 계약자 수익자가 부친이고 피보험자가 모친인 계약. 이것은 계약자 수익자를 자녀로 변경을 시킵니다. 이때 자녀로 변경을 시킨다면 상속세가 발생되지만은 어떻습니까? 모친께서 사망보험금으로 상속세를 대납했기 때문에 자녀들은 상속세를 부담하지 않고 계약자 수익자를 변경할 수가 있겠죠. 그런 상태에서 나중에 모친께서 돌아가신다면 자녀는 사망보험금을 비과세로 수령해서 상속세를 납부하면 완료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부친께서 먼저 돌아가시지 않고 모친께서 먼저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이럴 때는 부친께서 사망보험금을 비과세로 수령한 다음에 상속세를 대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친께서 보유하고 있는 종신보험, 계약자 수익자가 모친이고 피보험자가 부친인 계약은요, 당연히 자녀로 계약자 수익자를 변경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부친께서 돌아가신다. 그러면 자녀는 사망보험금을 비과세로 수령해서 상속세를 납부하면 또 완료되겠죠.
자, 이처럼 부부가 효율적으로 Cross Plan을 진행한다면은 추후에 발생한 상속세 걱정은 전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요, 개인이 가입할 것인지 아니면 법인이 가입할 것인지 한번 비교해 볼 필요는 있겠죠. 이러한 선택의 기준이 되는 것은요, 바로 법인세와 소득세, 퇴직소득세, 상속세 등을 고려해서 개인과 법인 중 어느 쪽이 더 유리한지 판단해서 가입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Cross Plan을 통해서 상속세 재원도 만들지만은요, 그래도 중요한 것들은 다양한 증여 전략을 수립해서 상속세를 줄여가는 노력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모든 증여가 끝나고 그 다음에 상속세 재원을 Cross Plan으로 만든 다음에 콘스탄트 김의 엔지피 플랜을 실행시켜서 투자와 세금과 절세를 동시에 지원받을 수 있는 그런 자산관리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자, 지금까지 십오 년 전에 이론적으로 정립한 제 학설 Cross Plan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